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6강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제7강 1교시 수업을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수 화장품의 제조 기술 및 설비에 대한 강의 중에서 포인트 메이크업인 추가적인 아이 메이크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섀도우 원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이섀도우는 아이 메이크업 중 색상이 가장 많은 종류로 구성되며 blue, violet, brown, gray 등의 일반적인 색상에서부터 그린, 오렌지, 핑크 등 다양하고 선명한 색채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앞서 6강에서 이야기하였듯이 일반 타정 타입과 크림 타입, 파우더 타입, 베이킹 타입 이외에 고형 스틱상, 펜슬형 등의 제품 등도 이용 가능한 제형입니다. 이런 다양한 색상과 제형에 응용되는 안료는 유, 무기 안료, 진주 광택 안료 등이 사용되며 일반 립스틱의 원료 구성과 유사한 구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립스틱의 유성 제형처럼 제조된 스틱형이나 펜슬 타입 이외에는 파우더 색소의 구성이 높은 편입니다. 주요 원료 구성은 립스틱과 동일하지만 스틱상의 경우는 립스틱과 유사하지만 유분감이 적고 매트한 사용감과 분산력이 좋은 가벼운 오일을 주로 많이 사용하며 최근에는 실리콘 오일류가 많이 사용하여지고 있습니다. 이는 휘발성이 높고 약한 피막을 형성하며 색상 지속력을 높여주는 처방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파우더도 2way cake와 중복되는 원료를 사용하지만 베이스 색조 메이크업의 경우는 물광의 투명한 광택을 선호하지만 포인트 메이크업의 경우는 너무 번들거리지 않는 매트한 사용감과 색상 발색력을 선호하여 진주 광택 안료로도 광택성이 아주 강한 펄보다는 입자 크기가 작은 소재 약 2에서 12 마이크로 크기를 사용하여 색상 발색과 매트한 느낌을 주는 화장을 만드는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타정 타입의 경우 구상이 너무 높게 사용되면 사용감이 매트해지고 가볍고 베어링 효과를 주지만 너무 많으면 건조한 느낌과 타정에 문제를 일으켜 낙하 안정성이 나빠지게 됩니다. 또한 판상 안료인 마이카, 세리사이트류는 부드럽고 소프트하지만 낙한 안정성이 약하고 판상 안료 탈크는 압축성이 개선되고 부드럽지만 안전성 면에서 소비자들이 선호도가 떨어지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무기 안료의 조합을 적절하게 하여 안정성 및 처방 안정성을 고려하여 처방을 구성해야만 합니다. 자, 다음은 아이섀도우 제조하는 공정에 대해서 나타냈습니다. 아이섀도우는 제조 공정은 세 가지 정도로 구분이 됩니다. 일반 타입은 금속 몰드에 넣고 타정하는 제품의 제조 방법은 일반 파우더 제품 제조 방법과 동일합니다. 체질 안료 및 색소를 넣고 혼합하고 바인더 투입 후 재혼합하고 다시 미분쇄를 통해 색상을 고르게 분산시킵니다. 이후 품질 관리를 통해 색상이 적합하면 다음 단계인 타정 단계로 알루미늄 접시에 내용물을 일정 압력으로 타정하고 이 반제품을 다시 본 용기에 조립하고 종이 단자에 넣고 포장을 완성하는 시스템입니다. 인젝션 타입은 타정과 동일 혼합 공정을 갖고 있지만 바인더 대신에 휘발성 용매인 이소프로필 알코올에 혼합하여 슬러리한 후에 플라스틱 접시의 아래 부분 또는 옆 부분의 인젝션 노즐을 통해 투입을 하고 중온인 45도에서 50도 정도에서 건조하며 반제품 형태를 1차 완성하고 이 플라스틱 접시에 본 용기에 조립 부자재에 다시 넣어서 제품을 완성합니다. 몰딩 타입은 립스틱과 동일하며 색소 및 유상을 혼합하고 고르게 분산하고 용해한 뒤 성형 몰드에 투입하고 냉각하여서 냉각되어 스틱이 완성되면 이를 본 용기에 삽입하고 포장을 마무리하는 작업을 하는 공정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블러셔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블러셔는 볼 연지, 볼터치, blush on rouge, cheek 등 여러가지 이름으로 불리며 메이크업의 마무리 단계에서 사용하며 루즈라는 어원처럼 립스틱에서 분리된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립스틱을 이용하여 뺨과 광대뼈 주위에 발라서 얼굴의 농담을 조절하거나 엷은 분홍색 색조를 부여하여 건강한 혈색의 얼굴의 입체감, 얼굴의 윤곽을 수정하고 안색을 좋게 하는 목적으로 사용이 됩니다. 제형은 그림에서처럼 모노타입의 단일 색상 타정 타입, 다양한 색상의 층상으로 쌓거나 기하학적 무늬 아니면 예술 조각처럼 만드는 다색 타정 방식, 크림 스틱 타입, 무정형의 다양한 멀티 색채를 갖고 고온에서 굽는 형태의 baked 타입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타정 타입이지만 최근에는 멀티컬러 형태 제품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용하는 소재도 아이섀도우와 유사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색이 확실하게 표현되지 않고 피복력, 즉 은폐력이 적으며 보통 착색제인 색소는 1에서 6%를 함유하고 염료는 피부에 염착되기에 사용하지 않고 거의 무기색소나 착색이 적은 pigment lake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블러셔의 필요한 성질은 파운데이션과 친화성이 좋을 것, 색 변화가 적을 것, 적당한 피복력, 광택, 부착성이 있고 쉽게 닦이고 피부에 염착되지 않아야 합니다. 블러셔의 제조 방법도 앞서 아이섀도우와 동일한 제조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마스카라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마스카라는 가장 오래된 화장품의 하나로 고대 이집트의 코올, 즉 눈 언저리에 검은색을 바르는 화장먹입니다. 먹을 속눈썹에 바름으로써 눈썹을 길게 보이게 했습니다. 마스카라는 유럽에서 널리 사용하였으며 실상 모발의 염료로 케이크, 크림, 액상 형태로 제조되며 내용물의 점성 및 내장된 브러쉬 종류에 따라서 품질이 크게 다른 특성을 보이게 됩니다. 마스카라의 사용 목적은 속눈썹을 길게 하고 진해 보이게 해 주어서 눈이 크고 생기 있어 보이게 하며 눈의 표정을 풍부하게 표현해 주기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눈 주위의 피부 구조는 외피층은 손이나 얼굴보다 얇고 외부 자극이나 이물질이 외피층 깊이 또는 진피층까지 침투하기 쉬운 구조를 지니고 있습니다. 눈물의 pH는 7.2에서 7.4 정도로 혈액과 유사합니다. 따라서 마스카라는 부작용이 적어야 하며 부착력이 좋아서 벗겨지거나 잘 떨어지지 않아야 합니다. 사용 후 빠른 시간에 건조되어 점액상이 번지거나 뭉쳐서 화장이 지워지지 않아야 하는 특성이 필요합니다. 마스카라의 종류는 여러가지 타입이 표처럼 나누어집니다. 예를 들면 컬링 마스카라는 용어 그대로 컬링 효과를 높여주는 것으로 직모이거나 또는 힘없이 잘 처지는 속눈썹을 가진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반대로 길이는 적당한데 속눈썹이 가늘고 숱이 적다면 볼륨 마스카라를 통해서 속눈썹이 풍부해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이때 볼륨 마스카라는 지그재그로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속눈썹 숱은 적당한데 길이가 짧아 고민이라면 롱 래쉬 마스카라를 사용하면 조금이나마 속눈썹이 길어 보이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Waterproof 마스카라는 WO 타입의 유화 타입의 제품으로 내수성 및 지속성이 강한 제품입니다. 베이스 마스카라는 눈썹에 영향을 주고 마스카라를 바르기 전에 발라줌으로써 마스카라의 역할을 boosting해주는 효과를 주는 제품입니다. 이 외에도 최근에는 mechanical한 용기를 사용하여 전동 컬링, heating 타입의 뷰러, 고무 타입의 브러쉬 등의 과학적인 제품이 속속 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마스카라의 종류인 브러쉬나 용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마스카라는 용기 과학기술이 집약된 최신의 과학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마스카라의 용기 구성은 뚜껑, 솔대, 솔부, 즉 브러쉬와 와이퍼, 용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중 솔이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인식하고 연구 개발하여 특허 출원을 하고 있습니다. 용기 재질과 내용물의 상관관계도 중요하며 마스카라 내용물은 공기에 노출되면 굳게 되는 특성이 있어 밀폐가 중요하며 내용물의 성질에 따라서 용기의 재질을 선택해서 사용해야만 합니다. 용기는 폴리프로필렌, 폴리비닐클로라이드, 폴리에틸렌 테레프탈레이트 등이 있으며 이들 용기의 밀폐도를 측정해 보면 PP, 즉 폴리프로필렌이 1에서 2%, PVC, 폴리비닐클로라이드가 2.5에서 3.5%, PET, 즉 폴리에틸렌 테레프탈레이트가 3에서 5%의 특성을 보입니다. 따라서 WO형의 경우에는 PVC, PET, 나일론 등의 용기가 적합하며 PP는 오일 및 유기용매에 반응하여 용기가 변형이 되니까 주의를 해야만 합니다. 와이퍼는 브러쉬에 붙는 내용물의 양을 조절하는 것으로 브러쉬, 즉 솔을 훑어주어 내용물 조절해 줍니다.
볼륨 타입의 마스카라는 dew foot bell 브러쉬로 내용물을 많이 함유할 수 있도록 브러쉬 크기가 크고 풍성한 형태이며 두께가 굵고 강도는 약할수록 마스카라 내용물을 많이 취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집니다. 컬링 타입은 직선형 tap, straight taper 브러쉬로 속눈썹의 뿌리끝까지 들어가기 쉽게 curl up을 시킬 수 있게 커브진 형태 또는 얇고 가는 형태로서 모의 표면이나 형상의 각이 있고 두께가 두껍고 강도가 강할수록 눈썹에 밀착력 있게 부착되어 힘있게 올려주는 특징을 갖습니다. 속눈썹 길이가 제각각인 경우에 반달 모양의 브러쉬가 적합하고 브러쉬가 얇고 촘촘하게 짜여져 있으며 끝부분이 날렵하게 마무리된 커브 형태입니다. 숱이 없고 빈약한 속눈썹의 경우에는 스크류 브러쉬가 적합하며 브러쉬 모 사이에 내용물이 풍부하게 발라져 볼륨감 극대화 시켜주는 짧고 긴 모가 섞여 있어 속눈썹이 일정하지 않아도 균일하게 발라줍니다. 숱은 많지만 짧은 경우에는 일자형 빗 브러쉬가 형태가 적합하고 모 사이사이 촘촘하고 균일하여 속눈썹을 한 올 한 올 올려주고 파이버가 들어있는 제품의 경우 롱 래쉬 효과를 줍니다. 속눈썹이 아주 짧다면 슬림한 땅콩 브러쉬가 적합하고 특히 끝부분이 좁아지는 경우에는 아래 속눈썹도 정교하게 바를 수 있는 유형입니다. 속눈썹이 굵고 아래로 처져 있는 경우는 나선형 브러쉬가 적합하며 모든 방향으로 자유자재로 컬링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속눈썹이 힘이 없고 숱이 적은 경우 파이버 성분을 함유한 빅 사이즈의 촘촘한 브러쉬가 적합하며 풍성한 눈썹으로 만들어줍니다. 솔에 사용되는 소재는 나일론과 가황 고무를 사용할 수 있으며 나일론은 나일론은 미세하게 가공하여 풍성한 속눈썹을 형성시켜 줄 수 있지만 탄성이 낮아 속눈썹의 액 뭉침 현상이 발생되며, 가황 고무는 높은 탄성을 가지며 낮은 뭉침 현상이 장점이지만 미세 가공이 어려워서 솔의 굵기가 증가하여 피부에 묻는 빈도가 높은 단점이 생기게 됩니다. 다음은 마스카라 특성 평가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마스카라의 사용감을 테스트하는 방법은 분석형 관능평가와 사람의 감각에 의해 품질 평가를 하되 일정한 기준치를 고려해서 평가하는 방법으로 객관성 및 재현성을 위해서는 잘 교육된 숙련자가 필요합니다. 주요 관능 평가 방법으로는 도표처럼 바르는 동안 잘림성, 도포력, 균일성, 내용물의 점도, 밀착감, 컬링력, 안자극 유무, 눈썹의 뭉침을 분석 평가해야 하며, 건조된 후에는 내용물이 발라진 두께감이나 눈썹의 볼륨감, 눈썹의 컬링력, 눈썹의 길어진 정도와 발림 후 건조되는 속도 등을 확인하고, 바른 후 3시간이 지나고 가루 날림의 유무와 눈 밑의 색상의 번짐 현상이 유무를 판단하여 좋고 나쁨을 판단하게 됩니다. 상기 관능평가는 객관적인 평가를 위해 해서는 상기 관능평가 항목을 통해서 객관적인 데이터를 얻어서 통계화함으로써 가능할 수 있을 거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이어서 아이라이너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아이라이너는 속눈썹 바로 위에 가는 라인을 그려줌으로써 눈의 윤곽을 또렷하게 하고 눈의 모양을 조정하며 인상적인 눈매를 연출하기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아이라이너는 크게 유화 타입과 수용성 수지를 사용한 분산 형태, 내수성을 극대화시킨 비수용성 아이라이너가 있으나 건조 속도가 늦은 단점이 있습니다. 액상 형태는 유성 용제형의 경우 휘발성 용제가 함유되어 있으며 내수성의 피막을 형성하며 피막이 남게 되어서 흑색의 안료가 눈가에 남아있게 되고 전용 리무버가 필요합니다.
유화 타입 및 수성 현탁형은 수분이 함유되어 있으며 촉촉한 느낌과 가볍게 사용할 수 있지만 내수성이 부족한 제품입니다. 또한 아이브로우 타입의 라이너용으로 만든 펜슬 타입은 왁스 형태의 유성 성분에 착색 안료가 분산되어 굳혀서 연필 모양으로 만들어 초보자가 사용하기 쉬운 제품입니다. 케이크 형태의 마스카라와 같은 마스카라 아이라이너 겸용 제품도 있으며 물을 묻혀서 사용하면 되는 제품입니다. 아이라이너는 점막에 사용하는 제품으로 안 자극이 없어야 하며 건조 속도가 빠르고 화장 지속력을 위한 피막이 유연성과 지속성이 우수해야 하고 제형의 침강 분리가 없어야만 합니다. 다음은 아이라이너의 구성 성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아이라이너의 종류는 수분산 또는 유화 타입의 분산형 아이라이너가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처방에서 주요 성분은 아크릴레이트 수지에 에멀전 필름 형성제로 소수성의 아크릴레이트 수지를 유화시켜서 친수성의 OW형 에멀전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피막 형성제가 주요 구성 성분이며 30 내지 40%를 사용하며 색상을 발색시켜주는 소재로서 흑색 산화철 또는 카본 블랙으로 15에서 30%를 사용하며 이 두 가지 소재의 분산 안전성이 중요합니다. 이외에는 유화제 정량, 다가알코올, 글라이콜 또는 알코올 등의 보존제가 처방되어야 합니다. 피막 형성제로 사용된 아크릴레이트 수지는 물에 녹지 않으며 땀과 물에 번지지 않아서 지울 때는 리무버를 이용해서 지워야만 합니다. 다음은 아이브로우에 대한 설명입니다. 아이브로우는 눈썹을 자르거나 뽑아서 정돈한 다음 아름다운 모양으로 그리는 눈썹 색을 조절하기 위해서 사용하며 일반적으로는 흑갈색을 사용하며 짙게 보이거나 옅게 보이기 위해서는 다른 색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대부분 고형으로 기재의 착색 안료를 압축 성형해서 연필 또는 샤프 펜슬처럼 만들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고형 분말상, 액상의 제품도 있습니다. 연필 및 샤프 타입은 고형 왁스 및 오일 액상을 섞어서 분산하고 안료를 섞어 고르게 분산한 제품입니다. 즉, 스틱형 립스틱이나 아이섀도우와 유사한 처방 구성이 되겠습니다. 분말 고형 타입의 아이브로우는 무기 안료류와 색소를 분산하여 압축 성형한 것입니다. 아이섀도우는 아이섀도우 또는 마스카라, 아이라이너와 같은 유형입니다. 액상 타입의 아이브로우는 안료를 유성성분 또는 유화액제에 혼합 분산하여 붓으로 사용하는 제품을 말합니다. 아이브로우의 구비의 조건은 피부에 부드럽게 발라지며 선명하고 미세한 선을 만들 수 있도록 해야 하며 지속성이 높고 화장의 흐트러짐이 적어야 합니다. 피부 안전성이 높고 발한, 발분 등의 상 변화가 없고 쉽게 부러지거나 상 변화가 없어야 하는 조건이 필요합니다. 자, 이어서 네일 에나멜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일 메이크업은 손톱을 보호하고 아름답게 하는 화장료로 손톱에 미관을 주어 근대 미용의 중요한 일부분이 되었습니다. 손톱의 굴곡을 메워 접착성을 좋게 해주는 베이스 코트, 손톱에 착색을 해주는 네일 에나멜, 손톱에 거칠을 해서 광택, 내구성을 좋게 해주는 top coat 등이 있습니다. 손톱에 착색을 해주는 네일 에나멜은 손톱에 착색 효과를 줌으로써 딱딱하고 광택 있는 피막을 형성하여 손톱을 보호해주며 아름답게 보호해주는 제품으로 매니큐어 또는 네일 lacquer라고도 합니다. 피막 형성제로는 니트로셀룰로스 및 수지, 가소제는 구연산 에스테르, 용매는 초산부틸, 에탄올이, 희석제는 톨루엔이 사용됩니다.
네일 에나멜의 용제는 휘발성이 강하므로 사용 후에는 반드시 뚜껑을 밀폐시켜야 하고 분산된 안료가 침전되므로 사용 전 흔들어서 사용을 합니다. 네일 에나멜의 구비 조건은 손톱을 바르기 전에 적당한 점도를 가져야 하며 가능한 신속하게 건조되고 균일한 막을 형성해야 합니다. 건조한 막에 현탁이나 기포 자국이 생기지 않아야 하며 안료가 균일하게 분산되고 일정한 색조와 광택을 유지해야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도포한 네일 에나멜은 잘 벗겨지지 않아야 하며 지울 때는 깨끗하게 지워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손톱을 파손하거나 독성이 나타나지 않아야 합니다. 자, 여러분 이상으로 7강 1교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